의 국정 지지율이 23%를 기록하며 역대 최저치로 급락했습니다. 한국 갤럽 조사 연구소에 따르면 전국에만 18세 이상 1000명을 조사한 결과 대통령 직무 수행에 대한 긍정 평가는 3주 전에 시행된 직전 조사보다 11% 포인트 하락한 23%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수 지지세가 높은 대구 경북 지역에서도 긍정 평가가 35%에 그쳤습니다. 긍정평가는 취임 이후 역대 최저치, 부정평가는 최고치입니다. 국정 수행에 대한 부정평가는 직전 조사보다 10% 포인트 올라 68%를 기록했습니다. 부정평가의 이유로는 민생물가 상승 18%, 소통 미흡 17%, 독단적, 일방적 10%, 의대 정원 확대 5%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대별로 분석해보면 40대의 부정평가 비율이 86%로 가장 높았습니다. 뒤이어 30대가 80%, 50대 72%, 20대에서 70%가 직무 수행을 잘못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갤럽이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2.2% 포인트 오른 31%, 국민의 힘은 7% 포인트 내린 30%로 나타났고 조국 혁신당은 14%, 개혁신당 3%로 조사됐습니다. 장래의 정치 지도자 선호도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24%, 국민의힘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10.5%, 조국혁신당 조국대표 7%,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와 홍준표 대구시장이 각각 3%로 나타났습니다. 윤 대통령에게서 변화의 기조를 빚지 못한 여론의 실망감이 이번 조사에 반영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나 한국 갤럭조사연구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잠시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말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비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는 주식으로 수익 얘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뷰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 관련주 중에 가장 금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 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졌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 우정바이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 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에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 8025 2 4 5 2 똑같이 무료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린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보내드리겠습니다.